사장님 빨리 이거 대기반 빨리 들어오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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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사장님 한 명 없죠?
네. 1 명이요? 당연하죠.
한 명 왕따예요?
아니 <laughs> 왕따라뇨.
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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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야. <laughs> 모기님 좀 피곤해서 그런데 다른 분 없나요? 없어요. <laughs> 아, 모기님 없으면 전력에 빵꾸가 좀 심하게 나는데 큰일 났네.
<laughs>
어쩔 수 없다. 급식아 들어와라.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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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호다닥 빨리 켜세요. 그러면 빨리. 급식이? 급식이 자야지. 학교 가야지 뭐해. 아 진짜 빨리 둘 중 아무나 빨리 안 들어오면 진짜 고소할게요 진짜. 아이고.
까비.
랄랄랄랄랄랄랄랄라.
한 대 때리고 빠지려고 했는데 <laughs>
아니 아니 아니, 사장님 실버니까 그 판단 괜찮았어요.
죄송해요. 너무 못해요. <laughs>
무슨 소리세요? 잘하고 계세요 아주.
<laughs>
<laughs> Good이에요. Good. <laughs> 저 눈치챔 이거 비꼬는 거임.
<laughs> 뭐죠?
정말 가지가지들 하시는구나. 두 명이서 한 명을 못 잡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게임을. 빵딜 뭐예요 빵딜.
어.
아, 초롱이님 안녕하세요. 초롱이님도 에이펙스 하시나요? <laughs> 도망치래.
<laughs>
<laughs> 초롱이님 그래도 200딜은 넘게 넣으시죠?
<laughs>
<laughs> 아, 사린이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그냥. 아, 초롱이님 하실라고요? 아, 식시가 찐막하고 초롱이님이랑 교대 좀 해줘.
아니면은 아 네.
싫어요.
<laughs> 이걸 안 보내주시 네.
앞으로도 맨날 하자 그래야 할 거예요. <laughs> 아, 또 new member 초롱이님 얼마나 잘하실까 또 기대가 되네.
<laughs>
빵딜 뭐예요 빵딜.
이제 버스 타면 되겠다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초롱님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 들리세요?
네. <laughs>
버스 잘 타겠습니다.
예. 아니 버스라니요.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세요.
아.
저 같은 버러지가 어딨다고.
아니 뭐 200딜은 넘게 넣으실 것 같으니까.
아 잠시만요. 아 200 딜이요? 아 200 딜 정도는 뭐. <laughs> 아이 뭐 아이 그 정도 못 넣으면 그 손가락에 좀 아이 죄송합니다.
아 어지러워. <laughs>
아이 뭐 <clears throat> 뭐 그렇고요.
아. <laughs>
예.
사린이 어디 가서 게임으로 무시 안 당하는데 어질어질 하시겠네.
<laughs> 아 이제 어지럽네요 지금.
아. 아 혹시 이거 로딩 기다려야 되나요, 끝까지?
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는데 혹시 <laughs> 문제가 컴퓨터에 있는 게 아닌가.
네? 뭐요? 컴퓨터요? 아니 2700X에 2070이면 되지 않나.
그 요즘도 써요?
그러면
아 정말 속상하다 진짜.
어 <laughs> 쓰는 사람한테.
어떡하면 좋니. 무슨 컴퓨터를 써야 인정받는 거야 이 바닥에 도대체.
아니 2070 요즘도 써요?
2070 정도로 게임 돌릴만 하잖아요. 나 속상해 정말. 선생님 그러시면 나 정말. 예. 저 마침 또 들어왔고요. 예 한번 까니까 들어와지네.
음.
예.
아. 아.
<laughs>
왜 그러세요?
아이 뭐
<laughs> <laughs>
아니.
냄새 맡았어.
<laughs>
어떻게 한번 뭐 어떻게 던지는 예술적으로 한번 던져 드릴까요? 예술적으로?
<laughs>
아 맞다. 나 오늘 일 있었지.
아 이렇게 나갈 각을 보신다고요?
아니 제가 진짜 월요일 날 일이 있어갖고.
그냥 스트리머 언저리가 와서 유튜브각 뽑아준다 생각하세요.
<laughs> 저 근데 저 새벽에 유튜브 안 뽑아요. <laughs>
몰라요. 그냥 뭐 재밌으면 뽑는 거지 뭐. 나 몰라 그냥.
<laughs>
써먹을 수 있는 거 다 써먹어야지.
저기까지 땡길 수 있으신가?
저로 땡길 줄 알았죠? 점프 타워로 뛰세요. 혹시 모르잖아. 딱 뛰서 그냥 싹 그냥 올라가서 그냥 꼭대기에서
<laughs> 이렇게 간다고요?
<laughs>
그냥 싹 미세먼지 뿌려주면서.
아, 이게 이쪽으로 올 거면 처음부터 일로 뛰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어. <laughs> 믿고 따를게요 그냥. <laughs>
아, 그걸 또 왜 타요?
네 오세요 오세요. 자 일로 나오세요.
예?
1초 2초 3초 4초 5초.
아.
우휴!
아.
<laughs> 애들 왔어요 여기.
좋아요. <laughs>
애들이 왔다고요? 어디요?
아니, 아니 여기까지 온 게 더 웃기네.
아.
아이 씨.
눈앞에 있었나요? 아이고 2층까지 올라왔네. 여기 있어요 한 명.
네.
혹시 올라오셨나요? 아니면 뭐 가시나요?
네네, 올라왔습니다.
올라왔어요?
네네네.
믿어요. 갓나 새끼 뒤지라고! 반피해요 저 새끼! 하세님! 그 앞에 있는 새끼 반피해요! 그렇죠!
네네네네네네.
빵땡이 조져요! 한 명 올라왔어요! 아 나 누웠어요! 여기 여기!
아, 진짜 좀!
이 새끼 이 새끼! 잠시만 저 멀리!
하나 다운이요?
오케이 오케이. 마지막 last one last one. 바로 앞에! 바로 앞에 여기.
오케이.
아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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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 봐봐 믿었어요 믿었어요.
아. 역시 믿고 있었어요. 아.
해냈어 해냈어.
나 수련의 방에 들어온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수련의 방이요? 아니요 괜찮아요. 우린 해낼 수 있어요. 경량 3렙. 잠깐만.
네네.
너무 아 너무 빨고 싶어요.
아, 제가 갖다 드릴게요. 뭐지?
아 가만히 계세요.
아, 예, 아, 예, 예, 예.
제가 빨게요.
그러세요,
아니 아니 그냥 들고 오지 마세요. 들지 말아봐요.
그러세요.
아 저 혼자 먹을게요. 아 너무 행복한 거야 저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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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직접 먹어줘야 오르가즘이 온다고. <laughs>
<laughs>
아.
왜 그러세요?
아, 아니다.
<laughs>
혹시 이런 기분 오랜만인가요, 브라더? 아 아유 기침까지 하는 거 보니 맞군요.
예, 아닙니다. 아, 맞다. <laughs>
네?
네, 왜요? 안 돼요 일단.
뭘까요?
<laughs> 아 전 이 정도면 만족해요 지금. 아주 만족해.
아 리얼 키키 리얼 키키.
<laughs> 오늘 아침까지 달리죠 그냥. 어차피 이렇게 된 거. <laughs>
아, 사장님이 복수를 이런 식으로 할 줄은 몰랐네.
아이 복수라니요? 아니 하기 싫으세요?
아니, 싫은 게 아니라.
<laughs>
와, 전자담배 야무지게 빠는 게 <laughs> 정말 담양이 같네. <laughs>
<laughs>
혹시 손절 선언인가요?
아니.
<laughs>
아 혹시 좀 많이 개 같았다면 미안합니다.
아니, 여기 가시죠, 여기.
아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?
네네네.
아 그래 여기 좋아하시는구나. 일로 오세요. 어디 갔어요? 빨리 대가리 내미세요. 아오!
아 아깝다.
<laughs>
아씨, 하필 관전 들어가자마자 본 게 <laughs> 마지막 장면이라니.
아, 두 발은 박았어요. 괜찮아요.
네?
네? 뭐
초롱이님, 사리님 데미지 보여요?
잠깐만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48.
<laughs>
잠깐만요. 아, 그렇구나. 아니, 불화라서 이제 정보 따야 되잖아요. 그죠?
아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아, 맞지.
잠깐 발소리 들려요.
어디에요?
제 앞에 들렸거든요. 잠깐. 여기 있네요.
네, 한 명 눕혀놓긴 했는데
네.
바로 앞에 있어요.
지붕이 개피! 누웠고!
나이스!
하세님 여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? 이 버러지 새끼 잡아주세요. 그렇죠!
나이스!
아, 너무 멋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잠깐만. 경량총 나오면 말씀해주세요.
네네.
네.
혹시 브리핑이 힘드신가요?
아, 너무 좋은데요?
아, 예, 너무 좋아요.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네요. 저 이렇게 하세님 가만히 계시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아, 이제 <laughs> 아니. 재밌네. 내가 이제 <laughs> 초롱이님 스타일을 만나면 기가 빨리는구나.
아,
<laughs> 알았어요.
어.
알았어요?
<laughs>
어디?
나 그런 사람이었네. <laughs> 사리님이 찍어야 될 텐데.
제가 찍어야 된다고요?
네, 그럼요.
아, 그럼 넘기실래요? 제가 갈까요?
아니요.
어.
아예. <laughs>
<laughs>
아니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전 초롱이님 판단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래요?
<laughs> 아.
짜라짜짜짜.
또 말도 안 되는데 찍고 또 <laughs> 이상한 거 타고 가려고.
아. <laughs> 네, 없지.
짜라짜짜.
<laughs>
자거로 700m 언저리면 갈 수 있습니다.
<laughs>
또 여기로 바꾸실 거잖아요.
<laughs>
가만히 계세요.
또 여기 어디 있는 풍선 찍겠지 또.
가만히 계세요.
초롱이님 판단 괜찮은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여기 앞에 잠시만요. 나 정말 속상해.
<laughs>
저 호라이즌이 어떻게 좀 해봐요.
받았어요? 아.
제압됐나요? 저
네.
네.
빵댕이 좀 만져주실 분? 저 외로워요. 키망세 너무 좋아요.
아차.
<laughs>
죽어! 죽어! 네, 이제 막판 하실까요?
벌써요?
예, 아, 제가 오늘 진짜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나 진짜 나 초롱님 기빨려서 그러는 거 아니고.
잘 알겠어요.
<laughs> 아니.
아우 정말.
아, 저 오늘 월요일이라서 예, <laughs> 예, 진짜 회의 있어가지고.
아우 정말. 아우 알았어요. 아우, 정말. I love you so much예요.
<laughs>
아유, 초롱님 또 와주시면 나 좋지.
진심일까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이고,
야. <laughs> 벌써 재밌네. <laughs>
좋다. <laughs>
<laughs>
잘 돌아간다 에이펙스.
<laughs>
<laughs>
하, 좋다.
어, 저기도 갈 수 있는데요. 나 처음 알았네.
이런 데가 저런 데가 있었네요.
어머, 엘리시움을 무시하는 거예요? 미세먼지 하나 보이네. 꺾일라나? 원래 이것들 봐라? 가는 거야?
저희 어디로 가요 그럼?
진짜 진짜 가네?
네.
<laughs> 갑자기
바로 밑에 있어요. 저기 있어요.
진짜 가네?
이리로 가.
저기 안에.
아니 너무 개막장이네.
어디 있을까요? 여기 위에 바로 있는 것 같은데. 너 일로 와봐.
아, 아파.
너 나 못 봤지? 어어어, 뭐 씨부레. 아, 저 호라이즌도 씨발 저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오케이. 잡았어요.
잠깐만요. 아, 진짜 개피였는데 저거.
<laughs> 바로 앞에 옥테인 있어요.
앞에 바로. 파이팅. 아, 좋아요, 좋아요.
뛴다.
내려왔네요.
보여주나요? 아, 역시.
아!
<laughs> 잠깐만, 이거 아크. 아유.
제발 살려주세요, 교인.
<laughs>
혹시 화나신 건 아니시죠?
아니. 아유,
아, 그렇군요.
아, 재밌네.
잘 안 살려줘서.
이원판 느낌이 좋은데요, 그래도.
Flag 세우셨어요.
<laughs> 보여줘요. 아, 까비다.
사요나라다.
아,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오늘 회의만 아니었어도 진짜 아침 7시까지 하는 건데.
<laughs>
아,
아, 재밌네.
네, 아 진짜 에이펙스 개재밌네.
네.
아, 그럼 아까까지는 재미가 없었나 보네요.
<laughs>
아, 그럼요. 사리님이 그렇게 게임하시는데 재미가 있을 리가 있나.
아.
<laughs> 아니, 이걸 제 탓으로 몰고 간다고요?
아, 초롱이 덕분에 재밌게 했어요 게임 마지막에.
아, 예, 재밌었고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, 뭐.
네.
어우,
투수 존나 싫어 어떡해 어떡해.
맨날 봐도 싫어. 어떡해 어떡해.
저 잠깐 불편한 채팅 하나 읽었는데 읽어도 괜찮을까요?
<laughs>
<laughs> 아.
역겨운 거 하나 읽었어요. 아, 그래요?
남다요?
아, 보이신, 네?
남다요?
<laughs>
<clears throat>
<laughs>
너 닉네임 외웠다. 내 눈에 띄지 마라.
<laughs>